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 뭐 새삼스럽게 호재까지는 아니고요. 삼성전자에서 드디어 미국 파운드리 투자 장소를 거의 확정을 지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오스틴, 뭐 킹크리크, 제네시 카운티, 테일러시 어, 이렇게 한 네다섯 군데 정도를 놓고 엄청나게 간을 봤었는데 텍사스 테일러시에 신청한 세금 감면안이 모두 통과가 됐습니다. 원래는 현재 파운드리 공장이 있는 오스틴이 가장 유력한 후보지로 거론이 됐었는데 올해 초에 정전으로 크게 피해를 보더니 어, 리스크 hedging 차원에서 테일러시로 급선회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테일러시는 오스틴이랑 거의 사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게 사십 킬로미터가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먼 거리처럼 느껴지는데 미국은 워낙에 땅이 넓잖아요. 그래서 사십 킬로미터면 굉장히 가까운 겁니다. 아무래도 가까운 만큼 물류나 뭐 인프라에서는 확실히 장점이 있을 것이고 인센티브 조건도 꽤 괜찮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황상 테일러시가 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지금 유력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투자 규모는 익히 알려진 그대로 약 이십 조 정도 됩니다. 어, 투자 규모로 보나 시기로 보나 이유브이 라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며칠 전에 이재용 부회장이 비즈니스차 미국으로 출장을 갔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모더나에 방문해서 백신 문제를 논의하고 버라이즌과는 파이브지 통신 장비 문제로 또 미팅을 가졌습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만 잘하는 게 아니고 파이브지 통신 장비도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세계 사 위권입니다. 근데 작년에 버라이즌과 거의 팔조 원대 파이브지 통신 장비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어, 이거는 정말 엄청난 성과였죠. 어, 그래서 지금 뭐 미국으로 날아간 김에 그동안 밀려있던, 어, 여러 가지 일들을 지금 순차적으로 해결을 하고 있는데 뭐 이십 조 투자도 확정 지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한 가지 걸리는 것은 반도체 생산 촉진법인, 어, 칩스 포 아메리카가 아직도 하원에 계류 중이라는 겁니다. 이 칩스 포 아메리카는요, 미국이 자국 내 반도체 설립을 장려하기 위해서 아이티 기업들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는 법안인데 타국 기업인 삼성전자나 TSMC에게 보조금을 주는 게 맞는지 여기에 대해서 약간 논란이 있습니다. 아니 정말 웃긴 게 언제는 세계적으로 반도체 공급 문제가 심각하니까 서로 힘을 모아야 된다면서 백악관으로 다 불러 모아놓고 보조금은 또 주기 싫은가 봅니다. 이렇게 쪼잔하게 나올 거면 지네 나라에 뭐 반도체 공장 지으라 마라 하면 안 되죠. 전혀 논란거리가 아닌 것 같은데 아직도 이게 논란이 있어서 하원에 계류 중이라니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냥 쿨하게 보조금 왕창 주고, 어, 서로 윈윈하면 됩니다. 어차피 대부분의 팹리스 업체들은 거의 미국에 몰려있고, 어, 이 파운드리 업체가 지리적으로 가까워서 나쁠 게 전혀 없거든요.
애플, 엔비디아, 에이엠디, 퀄컴, 브로드컴 어, 전부 다 미국 팹리스 업체들입니다. 그리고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데서도 자체 칩을 요즘에 개발하는 추세거든요. 결국에는 파운드리 업체들에게 다 위탁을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칠 나노 이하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삼성전자와 TSMC밖에 없습니다. 근데 무슨 해외 기업한테 보조금 주는 게 공평한지 이걸 지금 따지고 앉았나요? 당연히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야죠. 결국에 그 혜택이 다 미국 기업한테 돌아갑니다. 뭐 어찌됐든 테일러시로 거의 굳혀진 것 같고요. 어, 조만간에 이제 확정 발표가 날 것 같습니다. 그럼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영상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